안녕하세요. 채널스물아홉 꾸망입니다. 아, 저번에 구직급여 이제 신청하는 거를 일 탄으로 해서 보여드렸는데, 어, 그걸 확인하셨나요? 이 탄으로 해서 그때 이제 온라인 교육까지 해서 들었고 그 이후의 과정을 네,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사실 일 탄보다 이 탄이 더 중요할 수 있죠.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어, 주의 깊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고용보험 홈페이지 가면 저번까지 설명드렸던 거는 이 구직 등록하는 과정까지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온라인 교육까지 하는 거를 이제 설명을 드렸고 그 이후에 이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교육을 받고 나서 한 이 주 이내에 가까운 거주지 관할에 있는 고용센터를 방문하셔야 됩니다. 네, 거기서 바로 수급 자격 인정 신청서를 작성을 해야 돼요. 그렇게 해서 신청을 하게 되면 바로 네, 요거를 받게 되는데요. 어, 좀 보이시나요? 네, 여기 창구 번호가 창구 번호가 적혀있는 취업희망 카드가 있죠. 이걸 받게 되면 해당 창구에 가가지고 상담을 받게 됩니다. 그 신청서를 들고 가서 상담을 받게 되는데 내가 정말 수급 자격에 부합을 하는지, 그 다음에 동영상도 보고 왔는지, 전 직장에서 이직 확인이랑 상실 신고가 제대로 되었는지를 체크해 주거든요. 만약에 혹시라도 그 부분이 잘 안 되었다 그러면, 어, 안내를 해주세요. 그래서 바로 근데 또 신청을 그렇게 하면은 끝나는 게 아니라 바로 또 이 주 뒤에, 저는 이 주 뒤라고 이제 소개를 받았거든요. 고용센터를 다시 방문하게 됩니다. 그때 이제 다 일괄적으로 모여서, 어, 다시 한번 구-, 실업급여에 대해서 설명을 듣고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어떤 활동을 해야 되는지 그거를 안내를 받아요. 또 실업인정 신청서를 한 번 더 쓰게 되고요. 또 설문지도 작성을 하게 됩니다. 그때도 요거 꼭 챙겨 가셔야 됩니다. 요거는 근데 어디 가서든 꼭 그 실업급여와 관련돼 있는 활동을 한다 그러면 꼭 다 챙겨야 되는 부분이고요. 교육을 받고 나서 그 다음 날에 이제 구직급여가 일 차적으로 지급이 되고요. 그 다음에 구직활동, 어, 구직활동을 해야 됩니다. 근데 구직활동도 적극적인 구직활동이라고 하거든요. 어, 이게 근데 네 가지 케이스가 있어요. 구직활동을 하는 경우도 있고, 시-, 직업훈련을 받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직업지도 프로그램을 바-, 받는 경우도 있고, 자영업 준비하시는 분들은 따로 또 그렇게 활동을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부분은 구직활동이기 때문에 이 많은 부분 중 다 배제하고 구직활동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구직활동은, 어, 예전에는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한 달에 두 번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의 어떤 취업활동, 취업하는 거를 해야 되는데, 근데 지금은 줄어서 일 회에서 삼 회차라 그러면 한 번씩만 하면 됩니다. 그거는, 어, 언제부터 언제까지냐 하는 부분은 요렇게 해서 소개가 되거든요. 네.
처음에 이제 센터 방문하는 날, 그 다음 그게 이제 맨 처음에 써져 있었고, 두 번째부터는 구직 활동해야 되는 기간이 언제부터 언제까지라는 부분이 써져 있어요. 그래서 이때는 이제 인터넷 전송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한 달 동, 약 한 달 동안에 이제 구직 활동을 하게 되는데, 바로 여기 큰 글, 아까 큰 글씨가 써져 있었던 부분에서 고용보험 사이트에 들어가 가지고 신청을 해야 돼요. 어, 구직 활동을 했을 때 어떤 증빙 자료가 필요한데, 그거는 이제 어떤 공고문이라든가 그거를 캡처하고, 어떤 공고문을 캡처를 하고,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지원을 하고 나서 이메일로 해가지고 어, 지원이 완료됐습니다라는 어, 메일이 오게 되는데, 그거를 캡처를 해가지고 그 두 부분을 인터넷에 등록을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것도 굉장히 케이스가 많아요. 구직 활동이라고 하면 인터넷으로 접수하는 경우가 있지만 사업장에 직접 방문해서 하는 경우도 있고, 우편으로 접수하는 방법도 있고, 팩스를 통해서 하는 방법도 있고, 뭐 등등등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거를 근데 뭐 명함이나 아니면 다른 증빙할 수 있는 자료를 잘 준비해서 캡처를 해서 올려야 되는 부분입니다. 또한 이 이렇게 되는 거를 조금 더 조금 되게 불편할 수도 있잖아요. 매번 챙겨야 되는 부분인데, 그런데 또 워크넷을 통하면 바로 이제 불러오기 기능이 돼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지원을 한다 그러면 워크넷을 통해서도 편하게 할 수 있다는 부분을 인지하면 좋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영상을 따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고용보험 사이트에 이렇게 로그인을 해줍니다. 실업인정 인터넷 신청이 있죠. 어, 근데 이거 확실히 해야 되는 거는 또 공인인증서 로그인을 해야 돼요. 그래서 공인인증서를 이렇게 로그인을 하고, 여기에서 실업급여란 어떤 건지 이제 설명이 되어 있고, 여기서 신청이, 그 다음에 실업, 실업인정 이제 얼마만큼 남았는지랑 수급기간, 그 다음에 급여액이 얼마인지 이런 부분이 써져 있죠. 실업인정 대상 기간이 언제인지 서-, 확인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내 계좌번호가 지급될 계좌번호가 정확한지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네, 부정수급 경고가 다시 있고, 여기에 대해서 근로한 사실이 있다거나 아니면 산재휴업급여 수급권이 있다거나, 네, 여기에 대해서도 아니요 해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취업 내역도 있는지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재취업 활동 확인 내역을 단계에서 여기서 이제 캡처한 부분, 내가 어떻게 재취업 활동을 구체적으로 했는지를 작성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구직 활동 일자를 이제 작성을 해줍니다. 구직 활동 외에 사항이 있으면 이제 그걸 작성하라고 되어 있고, 첨부 구비 서류, 이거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공고문이라든가 이메일 캡처본, 그거를 압축을 해서 등록을 하게 됩니다. 임시 저장을 하고 한 번 더 그 다음에 다음 단계를 누르면 끝나게 됩니다. 생각보다 간단할 수도 있는데 이게 처음 할 때는 조금 이제 두렵기도 하거든요. 혹시라도 뭔가 잘못되면 어떻게 되나. 근데 사실 이제 쉬운 부분이기 때문에 크게 겁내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일, 이 차, 삼 차 그거는 이제 인터넷으로 접수를 하고 이제 사 차 때는 가서 교육을 들어야 돼요. 마지막으로 그 한 달 뒤에 또 그때는 인터넷으로 신청을 하는데 두 번 네, 신청을 해서 여태까지는 한 번의 그런 재취업 활동이었다 그러면 마지막에는 두, 어, 사 차 이후에는 두 번의 활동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 꿀팁, 어, 꿀팁을 전해드리자 그러면 이 구직 활동을 하는데 지금은 이제 한 번 접수할 때는 상관이 없지만 만약에 한 달에 두 번의 재취업 활동을 인정받아야 된다 그랬을 때는 어, 동일 일자에 동일 사업장 그거를 지원한다 그러면 그거는 한 번밖에 인정이 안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오늘 만약 날짜가 오월 이십오일이다 이러면은 그날 두 번 이렇게 활동하면 한 번밖에 인정이 되지 않고, 그 다음에 A 기업이 있다 그러면 A 기업에 한 달 동안에 그 기업만 두 번 이렇게 했을 때는 어, 인정이 안 된다는 부분입니다. 이제 두 번째는 어, 그 인정, 인정해야 되는 기간이 이렇게 표기된 날에 날짜를 기준으로 해서 영 시부터 십칠 시까지 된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십칠 시 이후에 되면은 그걸 등록이 안 되기 때문에 어, 그 부분도 확실히 체크를 해 주셔야 되고요. 세 번째는 실업급여를 받고 있는데 만약에 경제적인 활동을 했다 그러면은 그거는 그 부분에 대해서 신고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만약에 구직급여를 받고 있는데 이분의 일이 남았는데 만약에 그 직장에서 일 년 이상 근무하게 되면은 바로 조기 재취업 수당이라는 부분이 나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취직 활동을 빨리 하려고 하는 부분도 되게 중요하겠죠. 실업급여 자체가 구직급여 외에도 취업촉진수당이라든가 연장급여, 상병급여까지 여러 가지를 포함하는 부분이 바로 실업급여이기 때문에 어, 다른 부분에 대한 급여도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홈페이지를 꼭 참고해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좀 복잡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제 영상 일 편이랑 이 편이랑 같이 보게 된다 그러면 조금 더 쉬운 부분으로 접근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혹시라도 이제 더 궁금한 사항이 있, 있거나 실업급여 말고도 다른 부분에 궁금한 점이 있다 그러면 댓글이나 아니면 다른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꾸망이었고요. 다음 좋은 꿀팁으로 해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거기 직장에서 십이월 동안 어, 항상 녹화하면 그러네.